미씨.
잘 맞는 잘 맞는 것.
예!
잘 맞는 것.
가자.
둘 다 얼기나 해라.
우리가 우리 퍼블을 가져오자고.
아니 진짜 저기요 서브딜러씨.
야, 뭐요. 아, 뭐요.
아, 힘들어.
진짜 인성 봐 인성.
아, 뭐요. 그 참네.
에이, 놓쳤다.
야호, 까미오 거 뺏은 게 제일 좋아. 근데 왜 까미오 있어?
아, 우리 팀에 까미유 있어?
정확하게.
적. 우리도 있네.
친구인가?
뭐야, 썸이야?
어, 뭐야, 다 있구나.
성수?
시야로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용서났어. 용서났어, 용서났어.
아씨 저격. 저격 있어. 나가면 좀.
저기 풀었어.
저격 지금 4피.
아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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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수면 사가졌어.
함정에 빠졌어.
야, 이 새끼 공이야.
잠시만.
캔 1장 1피야.
아, 용성락 제대로 찍었는데 까미유 씨발.
관절은 어디?
왜 아무도 안 죽는 거야? 브루스 공이냐 방이냐?
나 힐 좀. 아!
어?
정확하게.
저격이
카인 저격 두 발 남았어.
아니,
너 몇 발 맞았는데?
나 세 발 맞았어.
나 두 발 맞았어.
뭐야, 저 새끼.
아우.
저거 공 같은데? 뭐지?
브루스 정이야.
브루스 공 아니야? 브루스 공 아니.
방일 텐데?
브루스 공 아닌 것 같은데?
정확하게.
난 왜 안 줘?
퍼블은 우리 거지.
난 왜 안 주냐고.
니가 왜 안 봤냐고.
짜잔.
아, 뭐야, 뭐야, 트로퍼야, 트로퍼 에바야.
트로폰 에바가 아니야. 트로폰 몬스터야.
네, 타워 쳤네.
나 공풀 고차.
그거 보고 있어.
어?
우아하게.
불러볼까?
아,
어, 알아, 알아.
We can go.
아!
이치어 용청락 타임! 고고고 용소라 고고고!
허리케인.
아, 씨발 또!
제대로 찍었어, 제대로 찍었어, 제대로 찍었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. 루시 뒤에 TN.
아니, 나 이 씨발 새끼. 야!
아.
아니 씨발 타워.
타워 치실? 타워? 타워?
가자. 야호, 브루스 파차.
<laughs>
반월 최고.
최고. 저격 박았어. 한 발. 저희 발, 두 발, 세 발.
거리.
살려, 네 발.
아,
살려줘요, 살려줘요. 의사 양반 피를 맞춰.
정말.
아.
거기 빼. 애들 가, 애들 가.
의사 양반 피를 희생시켜.
애들 가, 거기.
잘했어.
아, 카인 저격쳤어.
어, 카인 아니야. 저격 죽었어. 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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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넉.
컷! 카인 컷!
좋아, 좋아, 좋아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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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 까미유 존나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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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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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명 넉, 두 명 넉.
아파.
씨발 새끼들아! 받아라, 나의 전설이.
아니 어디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디아나는 어쩔 수 없어.
미안하나 그래요.
I am sorry.
미안한
디아나 오락가락한 여자지.
이게 매력이야. 난 약간 뒤를 보고 있을게.
오락가락했다가도 한 군데 고정시킬 수 있는 여자라고.
박을 땐 박는 여자라고.
더 못 가?
해주세요.
어?
용성락 있음?
용성락 이제 슬슬 됐다.
어, 안다.
좋아, 좋은 생각이 났어. 3, 2, 1,
뒤에 안다.
좋은 생각. 돌진.
고!
아니야,
위치가 어시리리리리.
부셔버린 것이다.
좋은 생각. 두 발.
아니 왜 저거를?
부르기 없어, 부르기 없어, 부르기 없어.
에이, 까미유, 나랑 놀자.
와, 됐어. 우리 이속으로는 안 돼. 뭐야, 제발.
아,
됐어?
뭐야.
뭐야? 와우, 와우, 와우.
1번 타워 칠 사람.
트루퍼가 찍었어.
아하.
분명 먹고 바로 보고.
보고.
좋아, 좋아. 우리가 한 골 넣었다. 예.
이젠 키를 찍을 때가 온 건가?
안 찍고 있었단 말이야?
어쩌다 보니?
아, 레그람 셀 언제 해? 빨리 해줘.
다음 주는 SL.
레그람은 지금도 세일하고 있어.
그래?
올, 그거. 평타. 평타랑 그거.
아, 그것도 왜? 너 뭐야?
뭐야.
보고, 보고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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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여기 목숨 놓은 이 새끼를.
아,
아,
너 뭐 도망 못 가? 씨발년아. 꺼냈습니다. 뭐야, 아!
걱정 마세요.
<laughs>
Don't worry. 내가 다 먹을 거든.
<laughs> 쟤는 없다.
한 마리 빼고. 엉엉엉.
정말 돼지가 됐잖아.
내가 카인을 죽였다. 씨발놈아.
진짜 공성딜 봐. 역시 공성딜 상향 필수입니다.
뭐라는 거야? <laughs> 미쳐섰나?
역시 본인 캐릭 아니면은 저런 소리 해도 상관없네.
<laughs>
보너스 립 좀 먹고 갑니다. 나 leveling을 못해서요.
에이, 나 루시아 하거든요.
아, 개빡침.
아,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완전 어디나.
메이튼 방패.
아, 씨발, 한 발. 반사법? 샤도? 못 떨었어, 못 떨었어, 못 떨었어. 아, 바로 찍지. 못 떨었어.
이 할배는 어떻게 해줘요? 이 할배는 어떻게 해줘요?
내가 못한다, 인간아. 아, 케이지 죽었나?
아, 살았다.
살았네. 제 13렙.
얘 13렙이잖아.
이건 네 사랑이.
메롱.
나 1티였네? 2티인 줄 알았는데.
으악, 이제 구른다, 씹새끼.
채찍 쿨감 레벨하고 살래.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
구른다고 했잖아요, 바보님아.
채찍 연골 훌감 최고.
괜찮아, 우리 가미유가 있어.
가미요?
가미유가 마카를 먹었다.
<laughs> 아, 까미유요.
존맛.
암희?
아니, 난 필요 없는 거였어, 전지여서.
뭘 봐.
가미요가 감히 막스를? 아, 나 스킬 다 빗나가네, 미친 진짜.
가자. 와, 내가 뭘 본 거냐?
맞춘 건 낙하밖에 없어.
어드벤처 타임, 모험의 시간.
용성란! 이게 없는데.
아, 딜이 안 들어가.
카인 던졌어요.
용성락이 없어.
봤어요.
던졌어요, 강유.
여전히 용성락이 없어.
난 아직도 이 차가운
자네는 아직도 영상락이 없구만.
또 내 제노는 어디 간 거야?
<laughs> 양념.
아까 네가 못 맞춘 거 되겠잖아.
내가 누구 못 죽였지?
너 카인.
아까 토마스, 아, 토마스 살아났네. 타임.
카인 내가 죽였어.
1, 1, 1, 1, 1.
Nope. Bye.
You die.
오, 이건 좀 아니야.
어디 빼자 그냥.
집에
가자.
가라고 보내주는 건?
형 탈출락 써.
이게로
탈출락 써. 그거 음성화 쓰면 돼. 가자.
나 기상창 없었어.
도망쳐.
어이, 난 스프린터가 있다고.
쟤는 뺨때기를 후린다고.
뭐야? 뭐야?
855요.
날 따라잡으려면은 멀었는데?
어?
벨로스 X면 방어인데? 저거 가자.
어?
방어다. 우리가 살려줄 수 있어. 우리가 아오형 목숨을 살릴지 우리의 전투 능력에 달렸다.
오케이.
고!
죽였어.
어? 왜 싸우네?
아.
TN, TN, TN.
아, 쥐가 요.
어디? 22렙으로 어떻게 버티겠다고.
범벅이 내가 죽어라.
<laughs> 부채 뭐냐고, 진짜.
톡톡톡톡톡.
어이.
어이, 까미유.
어이, 오마에.
호자를 불렀겠다. <laughs> 나도 T1을 진짜.
너를 위한 맥시머야. 바인 나오고, TN 나오고, 브루스 나오고.
쟤네 포기할 때가 됐는데? 아직도 포기를 안 하다니. 정말 잘한 거야.
나는 아프고, 난 지질 것 같고, 힐 좀 바라고.
엄청나고!
용이 용을 죽였다. 이것이 용 싸움이지.
몰라?
나.
어, 뭐야?
정신 맛 좀 볼래?
뭐야, 내 내려왔어. 내 스페이스가 없어.
잡아라.
이제 생겨. 곧.
그럼 죽여.
야, 춤춰.
나와라! 아! 테라주게 까십시오. 그냥.